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온다.
네. 음.
어, 범띠분들 힘내세요. 진짜 좋아요. 어, 정말.
어, 잘 됐습니다, 지금.
문서운, 이동은 다 있어요, 여기는. 문서, 이동, 매매, 취직, 승진, 창업, 진, 증축, 투자 모든 운기가 이제 범띠분들한테는 다 들어와 있으니 본인들 마음먹은 대로 하세요.
네.
직장인분들도 이제 이직을 할까 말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몰빵으로 혼자 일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네.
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업무를 주더라도 이 범띠들이 일을 더 많이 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본인들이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 또 하려고 해요.
음. 네.
그런데 올해는 예를 들어서 그 이동을 하시려고 마음먹으시면 이동 가능하세요.
음.
어, 이동 가능하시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을 뭐 옮기시는 거 괜찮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범띠 분들은 일단 귀인이 모든 띠에, 모든 연에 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런데 이 귀인의 운이 특별히 더 강하게 들어가 있는 게 이제 갑인생 분들의 귀인입니다.
네.